특히 이재명 전 대표가 관련돼 있을 때마다 막말 수위가 높아졌습니다. PPT를 보시면요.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했을 때 법화 의혹일 때요. 총검으로 정적을 짓밟던 군사독재처럼 비판 세력을 탄압하고 있다고 경찰을 폄하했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수사한 부산경찰청을 향해서는 경찰이 정치 테러의 공범이라고 했습니다. 또 성남FC 후원금 의혹으로 성남FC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니까 검찰이 하던 행태를 경찰이 같이 하고 있다고 조롱했죠. 이재명 대표가 하신 말씀입니다. 네, 서울 서초갑의 조은희 의원입니다. 고 채수근 상병 사망사고 수사 결과를 두고 경찰 조직과 일선 수사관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민주당의 막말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정권의 충견이 됐다. 경찰을 개에 빗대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요. 윤희근 청장님, 정권의 충견이 됐다. 개가 됐다는 건데요. 이런 비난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뭐 드릴 말씀은 많지만 뭐 굳이 말씀을 간단하게만 드리자면요. 저희 경북청의 수사팀 또 기타 우리 14만 제복 입은 경찰관들의 사실은 좀 자긍심을 상당히 훼손하고 명예를 훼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유감스러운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철문 경북청장님, 좀 크게 얘기하시고요. 이번 사건 수사의 총 책임자셨는데 충견이라고 폄하하는 발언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희는 뭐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정권의 충성스러운 개라는 소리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상당히 모욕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민주당은요? 잠깐만요. 정지해 주십시오. 위원장님, 계속해도 되겠습니까?
네, 의원님들 발언에 듣고 또 의사진행 내지는 발언을 통해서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민주당은 수사 심의의 결과를 두고도 대통령 심기보좌위원회라면서 조롱 섞은 비난 일색이었습니다. 처음이 아닙니다. 결과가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꼭 이런 비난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특히 이재명 전 대표가 관련돼 있을 때마다 막말 수위가 높아졌습니다. PPT를 보시면요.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했을 때 법화 의혹일 때요. 총검으로 정적을 짓밟던 군사독재처럼 비판 세력을 탄압하고 있다고 경찰을 폄하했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수사한 부산경찰청을 향해서는 경찰이 정치 테러의 공범이라고 했습니다. 또 성남FC 후원금 의혹으로 성남FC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니까 검찰이 하던 행태를 경찰이 같이 하고 있다고 조롱했죠. 이재명 대표가 하신 말씀입니다. 저는 최수근 상병 사망사건 진상은 명명백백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윤건영 의원님께서 아까 대질신문 얘기하셨는데 사단장이, 임성근 사단장이 지시 내렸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여단장이 지시를 내렸다. 제11포병대 대대장이 지시를 내렸다. 이 두 사안이 논란이 있는 겁니다. 대질신문은 여단장과 제11 대대장이 해야 되는 겁니다. 경북청장님,
네.
발표를 보니까 해병대 11포병대 대대장의 지시가 있었다. 내일 우리 포병은 허리까지 들어간다. 다 승인받았다. 라면서 사실상 수중수색으로 오인케 하는 지시를 한 것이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한 주된 원인이라는 결론인데요. 11포병 대대장은 누구한테 지침을 받아서 이런 지시를 내린지 궁금해지는데요. 경위에 대해서 조사해 보셨습니까?
11 포병 대대장은 지시를 받아서 한 것이 아니고 11 포병 대대장이 그 포병 그 산하 대대장들한테 본인이 판단으로 우리는 내일 허리까지 들어간다.
네.
승인 받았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번에 수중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고가 난 겁니다.
그러면 포병 7대대장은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 혹은 7여단장으로 수중수색을 오해하게끔 지목한 사실이 이 언론 보도로 드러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조사해 보셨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 대대장 밑에 그 11 대대장이 그렇게 전파함으로써 그 전파를 받았던 7, 3, 그다음에 그 휘하의 장병들은 이것이 정확하게 사단장인 건지 연대장인 건지 이걸 잘 모르니까 이거 다 사단장의 지시다. 이렇게 아마 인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렇게 수사했습니까?
예, 수사는 다 해서
포병 7대대장으로 하여금 그런 진술을 받으셨습니까?
이번 지시된 거는 포 11이 포 7한테 그렇게 전파를 한 겁니다.
네.
전파를 해서 7이 그 얘기를 듣고 아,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이제 수중에 들어가서 사고가 난 겁니다.
네. 그러면 11포병 대대장에게 정확하게 내가 위에 지시를 받은 게 아니고 내가 그렇게 생각해서 밑에 지시를 했다, 이런 진술을 받으셨습니까?
받았습니다.
그러면 명쾌하네요.
그러면 여단장에게 지시를 받았다라든지 이런 것은 있을 수도 없는 거네요.
그거는 6여단장과 11포 대대장의 대질조사에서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여단장과 11 대대장은 대질신문을 하셨습니까?
했습니다.
대질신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대질신문에서 포 11 대대장이 자기 판단으로 그렇게 전파를 했다. 이런 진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때 11 대대장이 그렇게 했고 여단장도 그렇게 내가 지시한 바 없다 이런 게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걸 왜 이때까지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하시는 겁니까?
여단장의 지침은 해병은 수변, 무릎 장화까지 애시당초에 그런 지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포 11에 하고 두 사람의 접점에 있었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의 전달 과정에서 혼선이 좀 있었고, 거기에서 그러면 명확하게 물어보든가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포 11이 임의로 허리까지 들어간다, 내가 다 승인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쭉 전파가 되면서 수중에 들어갔고, 그로 인해서 사망의 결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